안녕하세요. 네, 이영미라고 하고요. 아, 파주는 저한테도 아주 추억이 깃든 아, 그 곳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오래 몸담았던 출판사가 파주에 있었고요. 그래서 저도 한 삼 개월 정도 파주를 열심히 출퇴근을 하다가 아, 이제 나이도 좀 먹고 더 이상 그 출퇴근하는 시간에 내 인생을 낭비할 수는 없다라는 <laughs> 조금 아, 용감한 생각을 하고, 아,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에, 글을, 책을 만드는 사람보다는 글을, 저도 글을 쓸 줄 몰랐어요. 근데 이제 회사를 관둘 때까지는 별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인생은 생각대로 흐르진 않지만 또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갈 때 조금 열심히 하면 또 그쪽으로 길이 열리는 것 같아요. 사실 걷기는 운동이라고 하지만 언제부터 걷기가 운동이었습니까? 걷기는 걷기고요. 워킹, 그죠? 근데 우리가 워킹이라고 하기 전에는 그냥 생존의 몸짓이죠. 그냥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살기 위해서 하는 최소한의 움직임인데 우리가 너무 안 움직이고 이러니까 이제 걷기는 하나의 운동화, 워킹으로 돼버렸는데, 예, 오늘 예, 그 인간의 어떤 그 몸짓이 어떤 식으로 이게 이제 생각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이익이라고 그랬는데 한번 보죠. 제 소개부터 할게요. 제가 아, 항상 십오 년차 triathlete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triathlete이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쉽게 쓰거나 듣거나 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그죠? 들어보신 분? 거봐요. 그죠? 왜냐면 근처에 triathlete이 없거든요. 이게 뭐냐면 영어 단어로는 tri, 삼을 의미하는 tri와 운동선수 athlete이 합쳐서 세 가지 뭔가를 하는 운동선수고, 거기서 나온 말이 트라이애슬론. 이 말도 그나마 올림픽 경기 중에 한 종목이니까 들어보신 분 있을 것 같고, 한국말로는 쉽게 철인 삼 종이라고 하죠. 철인 삼 종이라고 해도 이미 나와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게 무슨 운동을 하는지를 잘 몰라요. 한국에 철인 삼 종을 하는 사람들은 그걸 취미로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한 천 명 정도밖에 없고요. 그중에 여성은 훨씬 더 작겠죠. 아주, 어, 굉장히 소수의 사람만이 하는 운동인데 약간 미친 짓에 가까워요. 왜 미친 짓에 가깝냐면 수영을 일 점 오 킬로미터나 바다나 강이나 호수에서 하고 나온 다음에 사이클로 갈아타고 사십 킬로미터를 달린 다음에 운동화로 갈아 신고 십 킬로미터를 마저 달리면 그게 바로 올림픽 코스 철인 삼 종을 완주하는 건데, 뭐 까짓 거 이거 뭐 하루 종일 걸려서 하면 뭐 기어서라도 가지 못하겠어? 라고 하시겠지만 하루 종일 하는 게 아니라 세 시간 반 안에 이 세 종목을 다 완주해야 그나마 완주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신이 똑바로 바뀐 사람은 선택하기 쉽지 않은 운동인데요. 제가 처음부터 뭐 운동선수처럼 보이세요? 전혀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 같죠. 몸이 되게 왜소하고 나이도 제법 많습니다. 제 신상 정보를 공개하면 키는 백오십삼 센티미터, 몸무게는 사십구 킬로그램, 나이는 쉰여섯. 그리고 저는 운동을 아주 아까 제가 걷기가 운동이냐 뭐 이러고 여러분들 앞에 잘난 척을 했는데 그 걷기마저 뭐 그렇게 쉽사리 하지 않았던 출판 편집자로 이십칠 년간이나 예, 예, 파주도 다니고 회사를 다녔던 사람인데 여기도 편집자들, 뭐 제 편집자도 오셨고 이런데 편집자들한테는 약간 지병들이 있어요. 뭐냐면 잘 안 움직이거든요. 한번 책상에 앉으면 책 읽고 원고 읽는 게 너무 재밌어서 일어나기가 싫어요. 그래서 방광염 같은 거, 뭐 그 거북목, 뭐 이렇게 손목 터널 증후군 이런 아주 다양한 지병들을 쌓고 다니는 저는 예, 그런 사람이 이렇게 이런 가열찬 운동의 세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제가 이름이 있어요. 제 이름 금방 기억하세요? 이름이 있긴 있는데 너무 제가 태어날 때는 그 이름이 유행이었나 봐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똑같은 동명이인이 많아서 대학교 때도 같은 과에 있었어요. 저는 제 이름이 썩 마음에 들지도 않고 이렇게 한번 들어도 뭐 영미냐 미영이냐 미경이냐 뭐 막 이래서 제가 이름을 아예 필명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마녀체력 마녀엄마라는 어, 책을 냈는데 어, 이 책으로 조금 이름이 났기 때문에 아예 제 필명을 마녀체력으로 바꿔서 걷기의 말들은 마녀체력 지음이라고 어, 돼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책으로 제가 걷기의 말들을 쓴 이유가 있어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저는 걷기를 아주 잘합니다. 왜 잘하냐면 사실은 철인 삼 종을 하려고 운동을 했는데 그 세 가지 종목이 알고 보면 다 걷기의 변형이거든요. 그렇잖아요. 달리는 건 빨리 걷는 거고, 수영은 물에서 걷는 거고, 자전거는 안장 위에서 걷는 거고. 아, 그래서 제가 하는 운동이 걷기에 도움이 되고 또 걷기를 잘하면 다른 운동으로 쉽사리 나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뭐 하정우 씨가 걷는 사람 하정우란 책을 냈는데 저는 어, 제일 첫, 첫머리에 제가 하정우 씨한테 도전장을 내 던졌어요.
그렇게 잘 걸어? 그럼 나랑 한번 대결해 볼래? 왜냐면 어, 저는 얼마든지 긴 거리를 걸을 수 있고 뭐 이렇게 언덕도 되게 좋아하고 등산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도전장을 건네는 마음으로 가열차게 걷기의 말들이란 책을 냈고요. 또 하나 이 책 한번 나중에 읽어보시면 이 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시리즈 중에 한 권이거든요. 말들 시리즈인데 이게 뭐냐면 이 왼쪽 페이지에는 제가 알토란같이 아껴오던 책이나 영화나 뭐 다큐멘터리에서 뽑아낸 걷기에 대한 문장이 한 문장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 페이지에는 그 어, 문장에 대한 이제 저의 삶의 생각이나 에피소드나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들어있는데 뭐 구백삼십 자에 백 꼭지 원고가 들어가 있어요. 너무 쉬워 보이죠? 백 꼭지만 쓰면 되는데 한 꼭지가 구백삼십 자. 근데 제가 이걸 너무 우습게 알았어요. 편집자인데도 불구하고 이걸 왜 우습게 알았냐면, 예, 이게 마지막 교정지예요. 놀랍죠? 마지막 교정지는 사실 빨간 글자가 한 세네 장에 하나 정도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마지막 교정지도 이렇게 될 정도로 빼고 빼고 빼야 했어요. 왜냐하면 구백삼십 자라는 그 원고 안에 기승전결을 다 넣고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게 생각보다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길게 쓰는 게 쉬운 거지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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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정말 어려운 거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책을 쓰실 때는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내가 좋은 글을 쓸 때는 더 이상 쓸 게 없을 때까지 쓰는 게 아니라 더 이상 뺄 게 없을 때까지 빼야만 그게 바로 좋은 글이라는 그, 이런 말을 스티븐 킹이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어, 좋은 글이라는 건 더 이상 뺄 게 없을 때까지 빼야 되고, 그래서 걷기의 말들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 이 책이 굉장히 담백해서 어, 제 책을 필사하시는 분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작은 구백삼십 자 안에 그 모든 하고 싶은 말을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걸 좀 배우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걷기의 말들 분야가 궁금하실 텐데 자기계발서랑 에세이 구분하실 줄 아세요? 여러분들이 서점에 가시면 여긴 자기계발서, 여긴 에세이. 근데 그게 도대체 무슨 차이야? 저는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에세이는 어, 재밌네 뭐 이런 거예요. 어, 재밌다. 이 사람 글 참 잘 쓴다. 뭐 양희은 씨나 뭐 요즘 이제 이런 분들이 쓰는 글은 되게 재밌잖아요. 감칠맛 나고. 그런데 자기계발서는 뭐냐면요. 재미있는데 어, 해보고 싶어. 이게 자기계발서예요. 어, 나 방, 당장 해보고 싶어. 그래서 제가 쓴 어, 마녀 체력이나 마녀 엄마, 걷기의 말들은 이 두 가지 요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재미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어, 나 당장 걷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랬죠? 제가, 제가 너무나 아끼는 책들 구십여 권 중에서 그 문장을 뽑아냈다고요. 그래서 이 책은 제가 아끼는 책 구십 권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서평집이기도 하고요. 또 이 걷기가 얼마나 많은 인간의 어떤 삶과 죽음과 뭐 이런 것들을 함유하고 있는지 이 책은 그런 어떤 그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입문서에 가깝기도 하고요. 이 책을 읽다 보시면 제가 약간 보물찾기를 해놨어요. 한 열 개 정도 아이콘이 숨어져 있는데 그게 뭘까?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묻는데요. 어, 그 안에 제가 두 발로, 그러니까 제가 여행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두 발로 걸어간 데가 인간이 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경치이고 좋았기 때문에 그 열 군데는 가장 좋았던, 어, 그런 데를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앞에 초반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 시선으로부터인데 시선이 눈의 시선이 아니라 사람의 이름입니다. 어떤 그 여성 가부장의 가족들이 얼마나 평화롭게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세랑 씨의 장편 소설인데 여기에 이런 문장이 나와요. 당장 뛰어난 것 같지는 않지만 하고 하고 또 해도 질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시도해볼 만하다. 여러분들은 재능을 뭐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재능이라는 건 아, 내가 아, 누군가로 받, 받은 탤런트, 그죠? 그런 어떤 그거나 아니면 열심히 노력한 거의 어떤 결과라고 생각하시는데 여기 이런 말이 나와요. 그게 아니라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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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리지 않아 이건. 그럼 그게 여러분들의 재능이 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감 곰곰이 나한테 어떤 재능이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는데요. 저는 걷기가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혹시 걷는 게 지겨우신 분 있으세요? 하, 걸어서 너무 지겹고 정말 하고 하고 또 해도. 왜냐하면 걷기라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의 어, 생존의 몸짓이기 때문에 걷기가 힘들면 그건 죽음과 같은 거고요. 예, 걷는 거는 어, 나는 걷기 하나는 자신 있어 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의 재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나는 아무런 재능이 없지만 걷기 하나에는 재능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운동을 해야 되긴 해야 되는데 너무나 많은 핑계들이 있죠. 여기 제가 다 모아놨어요. 마음에 여유가 없어요. 여유 없어도 돼요. 걷기는 여러분들이 여유 없어도 뭐 직장 다니실 때 뭐 집에서 왔다 갔다 뭐 그죠? 여유 없어도 할 수 있는 운동. 운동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요. 논두렁에서 해도 되고 밭두렁에서 해도 되고 옥상에서 해도 되고. 저는 코로나 걸렸을 때 집에서도 만보를 넘겼어요. 하루에. 예, 그 좁은 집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로도 충분히 걷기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돈이 없어요. 예, 그래서 헬스클럽 못 끊으시죠. 근데 걷기는 뭐만 있으면 돼요.
운동화. 그죠? 뭐, 옷은 아무거나 입어도 운동화만 있으면 걷는 건 되고, 운동신경이 제로예요. 신경 없어도 돼요. 운동신경 없어도 그냥, 어, 내가 그 생존을 위한 그 움직임이면 가능하고, 오늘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끝나고 걷기가 마련돼 있는데 비가 와서 안 걸으실 줄 알았죠? 아니에요. 걸을 거고요. 왜? 걷기는 상관이 없으니까 우산 쓰고 걸으면 되죠. 비가 와도 걷고 눈이 와도 걷고, 그죠? 그런데 제가 하나 딱 걸리는 게 있었어요. 너무 나이가 들어서 이거 걸어도 되나 모르겠네. 제가 나이가 아직 저 나이까지 안 들어서 정말 그래도 되는지가 약간 헷갈렸는데, 어, 저는 생체 실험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내 말을 가장 잘 듣는 게 누구예요? 내 몸. 그래서 저는 제 몸으로도 생체 실험하는 걸 좋아하고, 약간 만만한 사람이 한 분 생겼어요. 저희 친정어머니가 약간 만만한데 왜 그랬냐면 저희 동네에 이사를 오셨는데 한 오백 미터도 못 가고 산책을 나갔다가 주저앉으시네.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이 엄마를 마녀 체력의 친정엄마인데 바꿔드려야 되겠다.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운동의 비결을 어머니한테 생체 실험을 해봤습니다. 궁금하시죠? 그 운동의 비결이 뭔지. 뭐냐면요. 수월한 목표를 정하셔야 돼요. 처음엔 오백 미터밖에 못 가셨는데 그때 만약에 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더 걷자. 그래, 그러면 이 어머니는 다시는 안 걸으십니다. 그날은 그냥 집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날 다시 나와서 육백 미터만. 그 다음날 칠백 미터, 팔백 미터. 이렇게 아주 수월한 목표를 자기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게 바로 운동의 비결이에요. 여러분들 생체 실험 해보세요. 수영, 자전거, 달리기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운동의 비결은 헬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오늘 이거 그 팔굽혀펴기가 뭐, 어, 한 열 번도 안 돼? 그러면 세, 세 번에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오늘 네 번, 내일 다섯 번, 여섯 번. 그렇게 해서 한, 한 달 정도 하시면 여러분들 이십 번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했더니 저희 친정 어머니 지금은 사 킬로미터 길 끄떡없이 왕복하세요. 그런 것처럼 예, 여러분도 걷기로 한번 생체 실험 해보시고요. 유전자는 여러분이 타고난 유전자는 이십오 퍼센트밖에 여러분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요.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뭘까요? 생활 습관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떤 식의 생활 습관을 갖고 살아가느냐가 바로 여러분들의 삶을 좌지우지합니다.